핵실험장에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삼, 이, 일, 발사!
거대한 폭발과 함께 버섯구름이 솟아올랐습니다.
성공입니다.
동료들은 외치며 환호했지만 저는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후 김정은 동지 앞에서 저는 보고했습니다.
이 핵무기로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모두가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동무는 조국의 영웅이요.
김정은 동지가 제 손을 잡았을 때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북한의 핵 전문 과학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깨달았을 때 모든 것을 버리고 탈출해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디서 들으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습니다. 평양 대성구역 용성동 이십육 층짜리 고층 아파트. 이십삼 층 우리 집에서 내려다 보이는 평양 시내는 아직 어둠에 잠겨 있었어요. 이십삼 년간 영변의 핵연구소에서 일하며 얻은 특권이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영변 가는 거예요? 아내 순옥이가 부엌에서 물었습니다. 응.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있어. 저는 넥타이를 매며 대답했죠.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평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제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 숨겨둔 유에스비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는 북한 핵시설 설계도와 과학자 명단이 들어있었죠. 이미 십 년 전부터 저는 씨아이에이와 비밀리에 접촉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김일성 동지 탄생일 행사 있어요. 큰딸 경숙이가 밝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 열심히 하거라. 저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마음 한편이 무거웠어요. 이 아이는 자기 아버지가 체제를 배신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으니까요. 출근길, 검은색 볼보 승용차 안에서 저는 차창 밖을 바라봤습니다. 배급을 받기 위해 줄 서 있는 사람들, 전기가 끊겨 어두운 아파트들, 곳곳에 붙어있는 선전 포스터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만든 핵무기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이 체제가 얼마나 많은 거짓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요. 영변 핵시설에 도착했을 때 연구소 정문에서 보안 검색이 평소보다 세 배는 더 철저했습니다. 박 동무, 오늘 중앙에서 특별 감찰단이 내려왔습니다. 경비원이 낮은 목소리로 귀띔했죠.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혹시 제 정체가 들통난 걸까요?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고개를 끄덕이며 연구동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날 오후 제 사무실 문이 두드려졌습니다. 박동무, 회의실로 오시죠. 보위부 요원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이제 끝인가 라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회의실에 들어갔을 때 본 것은 전혀 예상치 못한 광경이었죠. 옆자리에 앉아있던 동료 과학자 세 명이 수갑을 찬 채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이 반역자들이 국가 기밀을 유출하려 했습니다. 보위부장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울렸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요. 회의실 안은 죽음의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수갑을 찬 세 명의 동료 과학자들 중 한 명은 제가 십오 년 넘게 함께 일했던 리동무였어요. 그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바들바들 떨고 있었죠. 이 반역자들이 미제의 앞잡이가 되어 우리 공화국의 핵심 기밀을 넘기려 했습니다. 보위부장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찢었습니다. 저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으려 애쓰며 앞을 응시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심장이 터질 듯 뛰고 있었죠. 박성철 동무, 당신도 이 자들과 같은 연구팀이었소? 보위부장이 갑자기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반역 행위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죠. 보위부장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저를 한참 동안 쳐다봤습니다. 사흘 후 평양 시내 광장에서 공개 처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제 눈앞에서 세 명의 동료가 총살당하는 걸 지켜봐야 했어요. 리 동무가 쓰러지기 직전 그의 눈이 제 쪽을 향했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공포와 함께 무언가 다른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혹시 그가 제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서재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여보. 갑자기 서재 문이 열리며 아내 순옥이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병원에서 보위부 사람들이 왔어요. 우리 가족에 대해 물어보더군요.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순옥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실은 나는 십 년 전부터. 말을 꺼내려는 순간 순옥이가 제 입을 막았어요. 말하지 마세요. 저도 알고 있었어요. 제가 놀라 아내를 쳐다보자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 년 전쯤 당신 서재에서 우연히 그 유에스비를 봤어요. 당신이 밤마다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아내를 와락 십 년 동안 혼자 짊어졌던 짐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것 같았어요. 우린 시간이 얼마 없어요. 보위부가 연구소 전체를 뒤지고 있어요. 순옥이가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씨아이에이 연락책에게 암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긴급 상황, 탈출 준비 필요. 답장은 삼십 분 만에 왔어요. 칠십이 시간 내 준비하라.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거실에 둘러앉았습니다. 다만 군에 있는 아들 경철이만 없었죠. 너희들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 제가 입을 열자 딸 경숙이는 불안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순옥이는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칠십이 시간. 그것이 우리 가족에게 남은 전부였습니다. 씨아이에이 연락책의 메시지는 명확했어요. 그 시간 안에 움직이지 않으면 모든 게 끝이라는 것이었죠. 저는 거실에 앉아있는 딸 경숙이를 바라봤습니다. 스물여섯 살, 김일성 종합대학 물리학과 삼 학년이었던 그 아이는 제 말을 듣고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떨구고 있었어요. 아버지, 그럼 오빠는요? 경숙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군에 있는 아들 경철이 이야기였죠. 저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스물세 살 아들을 두고 가야 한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그 누가 알겠습니까? 경철이는 데리고 나갈 수가 없다. 군부대에서 빼낼 방법이 없어. 제 목소리는 쉬어 있었습니다. 순옥이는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이십삼 년 동안 키운 아들을 이 지옥 같은 땅에 홀로 남겨두어야 한다는 현실이 저희를 짓눌렀죠. 바로 그날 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밤 열한 시쯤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온몸이 굳어버렸죠. 보위부가 온 걸까요? 순옥이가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을 때 그곳에 서 있던 사람은 놀랍게도 딸 경숙이의 대학 선배였습니다. 박 동무, 급히 전할 말이 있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며 속삭이듯 말했어요. 내일 오전 보위부가 박 동무 댁을 급습할 예정입니다. 연구소 내부 고발이 들어왔다고 하더군요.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칠십이 시간은커녕 이제 열두 시간도 남지 않은 것이었죠. 그 선배가 돌아간 후 저희 가족은 급하게 짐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옷가지, 돈, 그리고 제 서재 깊숙한 곳에 숨겨두었던 유에스비. 그것만은 반드시 가져가야 했어요. 경숙아 내 방에 있는 김일성 배지 다 가져와라. 검문소에서 필요할 거야. 제가 말하자 경숙이가 황급히 방으로 뛰어갔습니다. 순옥이는 부엌에서 식량을 챙기고 있었어요. 떡, 옥수수, 그리고 중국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금반지 몇 개를 손수건에 싸고 있었죠. 새벽 네 시, 저는 아들 경철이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만년필을 쥔 손이 떨렸어요. 경철아, 아버지가 미안하다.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너를 데리러 올 거야. 그때까지 살아만 있어라. 편지를 봉투에 넣고 저는 어머니 방으로 향했습니다. 일흔여덟 살 어머니는 깊은 잠에 빠져 계셨어요. 저는 어머니의 주름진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불효자식이 먼저 떠납니다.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어머니를 깨울 수는 없었어요. 깨우면 절대 보내주지 않으실 테니까요. 새벽 다섯 시, 저희 세 식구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평양 거리는 아직 어둠에 쌓여 있었어요. 저는 뒤돌아 우리 아파트를 바라봤습니다. 이십삼 층 창문에는 불이 꺼져 있었죠. 그 안에 어머니와 아들의 미래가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돌렸어요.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평양역으로 가는 길, 저는 씨아이에이 연락책에게 받은 탈출 계획을 머릿속으로 되새겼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대로 움직이면 보위부에 곧바로 잡힐 게 분명했어요. 열두 시간 후면 제 집이 급습당할 텐데 일반적인 탈출 방법으로는 절대 빠져나갈 수 없었죠. 그때 제 머릿속에 하나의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오히려 보위부를 역이용하는 것이었어요. 여보, 잠깐만요. 저는 순옥이의 손을 잡고 어두운 골목으로 들어갔습니다. 계획을 바꿔야 해요. 이대로 가면 우린 국경도 못 넘어요. 순옥이가 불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죠. 저는 가방에서 연구소 공문서 양식을 꺼냈습니다. 어젯밤 급히 챙긴 것이었어요. 핵시설 긴급 점검 명목으로 신의주까지 공식 출장을 가는 겁니다. 당국이 의심하지 않도록 오히려 더 당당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새벽 여섯 시, 저는 연구소 당 비서에게 긴급 전화를 걸었습니다. 최 동무, 나 박철수요. 영변 제삼 호 농축시설에 이상 징후가 포착됐어요. 즉시 신의주 협력 공장 점검이 필요합니다. 목소리에 긴박함을 실었죠. 상대방이 잠시 침묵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알겠소. 박 동무. 공문은 오전 중으로 발급하겠소. 전화를 끊자마자 저는 순옥이와 경숙이를 데리고 움직였습니다. 순옥이는 병원 동료 의사 명의로 중국 접경 지역 의료 지원 출장 허가를 위조했어요. 경숙이는 제 딸이 아닌 조선족 친척의 조문을 가는 대학생으로 신분을 바꿨죠. 세 사람이 각각 다른 명목으로 하지만 같은 목적지를 향해 출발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오전 열 시, 저는 연구소에 들러 유에스비를 회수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이것만 들키면 그 자리에서 총살당할 테니까요. 저는 유에스비를 속옷 안쪽 깊숙한 곳에 숨겼죠. 그리고 보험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만약 탈출이 실패하면 이 유에스비 속 북한의 기밀을 국제 언론에 폭로하겠다는 협박문을 작성해 안전한 곳에 보관해둔 것이었어요. 오후 두 시, 저는 평양역에서 신의주행 기차표를 끊었습니다. 핵시설 긴급 점검 공문 덕분에 특실 좌석을 배정받았어요. 순옥이는 세 시간 후 다른 기차로, 경숙이는 내일 새벽 버스로 각각 출발하기로 했죠. 기차를 타기 전 저는 경숙이를 꼭 안았습니다. 경숙아, 단동의 조선족 안가 주소 외웠지?
경숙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버지, 무사히 만나요. 딸의 떨리는 목소리가 가슴을 찔렀습니다. 기차에 오르기 직전 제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연구소 당 비서였어요. 박 동무, 보위부에서 박 동무를 찾고 있소. 혹시 어디 계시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 지금 신의주로 출발하는 중입니다. 긴급 점검 건 때문에요. 공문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최대한 태연하게 대답했죠. 아, 그렇소. 알겠소? 전화가 끊겼습니다. 손에서 식은땀이 흘렀어요. 기차가 출발했습니다. 창밖으로 평양이 점점 멀어지는 게 보였어요. 이십삼 년을 살았던 도시, 제 아들과 어머니가 남아있는 곳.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죠. 이제 남은 건 오직 앞으로 나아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신의주까지는 여덟 시간이 걸렸습니다. 기차가 덜컹거리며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제 심장 박동도 빨라졌어요. 속옷 안쪽에 숨긴 유에스비가 피부에 닿을 때마다 온몸에 전율이 흘렀죠. 만약 이게 발각되면 그 자리에서 끝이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쯤 기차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예정에 없던 정차였어요. 승객 여러분, 중앙의 특별 지시로 전체 승객 검문을 실시합니다. 차장의 방송이 울려 퍼졌죠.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중년 남자가 저를 힐끗 쳐다봤어요. 평범한 승객처럼 보였지만 그의 눈빛이 너무 날카로웠죠. 박 동무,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갑자기 그 남자가 말을 걸었습니다. 신의주의 협력 공장 긴급 점검차 가는 중입니다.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남자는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렇군요. 저도 신의주로 갑니다. 보위부 소속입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공문서를 꺼냈어요. 여기 긴급 점검 지시서입니다. 보위부 요원은 서류를 받아들고 찬찬히 살펴봤습니다. 그의 눈이 서류 아래쪽으로 내려갔어요. 거기에는 위조한 김정은 친필 서명이 있었죠. 십 초가 십 분처럼 느껴졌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박 동무. 그가 서류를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저는 겉으로는 태연하게 고개를 숙였지만 속으로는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는 걸 느꼈어요. 밤 열한 시, 기차가 신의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차가운 가을바람이 얼굴을 스쳤죠. 박 선생님? 어둠 속에서 누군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십 대쯤 되어 보이는 조선족 브로커였어요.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라오십시오. 낡은 승합차 안에는 이미 순옥이가 앉아 있었죠.
여보. 순옥이가 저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아내를 꼭 안았어요. 경숙이는요? 내일 새벽에 단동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브로커가 운전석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압록강 수위가 낮습니다. 새벽 세 시에 건너야 해요. 그때가 경비가 제일 약할 때거든요. 차가 출발했습니다. 창밖으로 신의주 시내가 스쳐 지나갔어요. 불빛 하나 없는 어두운 거리. 그것이 제가 본 북한의 마지막 풍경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압록강을 건너는 일뿐이었죠. 살아서 건널 수 있을지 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신의주까지는 여덟 시간이 걸렸습니다. 기차가 덜컹거리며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제 심장 박동도 빨라졌어요. 속옷 안쪽에 숨긴 유에스비가 피부에 닿을 때마다 온몸에 전율이 흘렀죠. 만약 이게 발각되면 그 자리에서 끝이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쯤 기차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예정에 없던 정차였어요. 승객 여러분, 중앙의 특별 지시로 전체 승객 검문을 실시합니다. 차장의 방송이 울려 퍼졌죠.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중년 남자가 저를 힐끗 쳐다봤어요. 평범한 승객처럼 보였지만 그의 눈빛이 너무 날카로웠죠. 박 동무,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갑자기 그 남자가 말을 걸었습니다. 신의주의 협력 공장 긴급 점검차 가는 중입니다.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남자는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렇군요. 저도 신의주로 갑니다. 보위부 소속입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공문서를 꺼냈어요. 여기 긴급 점검 지시서입니다. 보위부 요원은 서류를 받아들고 찬찬히 살펴봤습니다. 그의 눈이 서류 아래쪽으로 내려갔어요. 거기에는 위조한 김정은 친필 서명이 있었죠. 십 초가 십 분처럼 느껴졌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박 동무. 그가 서류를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저는 겉으로는 태연하게 고개를 숙였지만 속으로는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는 걸 느꼈어요. 밤 열한 시, 기차가 신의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차가운 가을바람이 얼굴을 스쳤죠. 박 선생님? 어둠 속에서 누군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십 대쯤 되어 보이는 조선족 브로커였어요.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라오십시오. 낡은 승합차 안에는 이미 순옥이가 앉아 있었죠. 여보. 순옥이가 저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아내를 꼭 안았어요. 경숙이는요? 내일 새벽에 단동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브로커가 운전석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압록강 수위가 낮습니다. 새벽 세 시에 건너야 해요.
그때가 경비가 제일 약할 때거든요. 차가 출발했습니다. 창밖으로 신의주 시내가 스쳐 지나갔어요. 불빛 하나 없는 어두운 거리. 그것이 제가 본 북한의 마지막 풍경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압록강을 건너는 일뿐이었죠. 살아서 건널 수 있을지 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압록강을 건넌 그날 새벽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차가운 물이 허리까지 차올랐고 순옥이의 손을 꼭 잡은 채 한 발 한 발 나아갔어요. 북한 경비대의 탐조등이 강 위를 훑고 지나갔지만 다행히 우리는 발각되지 않았죠. 중국 땅을 밟았을 때 저는 그제야 살았다는 실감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어요. 단동의 조선족 마을 안가에서 이틀을 숨어 지냈습니다. 경숙이가 도착한 건 사흘째 되던 날 새벽이었어요. 아버지, 딸을 다시 만났을 때 저희 세 식구는 껴안고 한참을 울었죠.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순옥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브로커가 급하게 들어오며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어요. 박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북한이 중국 공안에 공식 요청을 했어요. 박철수는 핵기밀을 유출한 반역자라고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단순한 탈북자가 아니라 북한이 반드시 잡아야 할 중요 표적이 된 것이었죠. 지금 중국 공안이 조선족 마을을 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 그날 밤 급히 짐을 챙겨 옌벤으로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안전하지 않았어요. 일주일 후 브로커가 또다시 나타났죠. 돈을 더 내지 않으면 신고하겠습니다. 당신네 현상금이 오만 위안이라던데요. 그는 비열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순옥이가 숨겨온 금반지를 모두 건넸어요. 하지만 그것도 일시적인 해결책에 불과했죠. 우리는 다시 도망쳐야 했습니다. 석 달 동안 우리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단동에서 옌벤으로, 옌벤에서 지린성 시골 마을로 매일 밤 장소를 옮기며 살았어요. 경숙이는 중국어를 빠르게 익혀 가짜 신분증을 만드는 일을 도왔죠. 하지만 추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북한 보위부와 중국 공안의 합동 수색이 계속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순옥이가 조선족 시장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보, 경철이가. 아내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경철이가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됐대요. 아버지 배신자 혐의로. 그 순간 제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스물세 살 아들이, 아무 죄도 없는 제 아들이 제 죄 때문에 지옥 같은 수용소에 갇힌 것이었죠. 순옥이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부짖었고 경숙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어요.
제가, 제가 경철이를 죽인 겁니다. 저는 벽에 머리를 박으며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어요. 이미 강을 건넌 우리는 앞으로만 나아가야 했죠. 그때 한국계 중국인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지하 교회를 운영하시는 분이었어요. 하나님이 당신들을 지키실 겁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목사님은 우리를 교회 지하실에 숨겨주셨죠. 그리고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씨아이에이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한국으로 가라고 하더군요. 미국은 너무 위험하다고요. 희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까지 가는 길은 또 다른 지옥이 될 것이었어요. 중국에서 육 개월을 숨어 지낸 후 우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씨아이에이 연락책이 마지막 제안을 했죠. 동남아 루트로 한국 대사관까지 안내하겠습니다. 이천 킬로미터를 넘어야 해요. 중국에서 라오스, 라오스에서 태국, 그리고 방콕까지. 오십 대 중반의 저와 순옥이에게는 너무 먼 거리였죠. 출발한 지 사흘째, 우리는 화물트럭 짐칸에 숨어 이동했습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셨어요. 순옥이는 탈수 증세로 정신을 잃을 뻔했죠. 여보, 조금만 더 버텨요. 저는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라오스와 태국 국경은 지옥이었습니다. 브로커가 우리를 정글에 내려놓고 말했어요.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세요. 밤새 이동해야 합니다. 칠월 한여름, 정글의 습도는 숨을 막히게 했어요. 벌레들이 온몸을 물어뜯었고 가시덤불에 옷이 찢어졌죠. 순옥이는 몇 번이나 쓰러질 뻔했지만 경숙이와 제가 양쪽에서 부축했습니다. 새벽 여섯 시, 우리는 가까스로 태국 땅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방콕 도착 직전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어요. 여권, 여권 보여줘. 불법 이민자 단속에 걸린 것이었죠. 우리는 방콕 구치소로 끌려갔습니다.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쇠창살, 삼 일 동안 그곳에 갇혀 있었어요. 아버지, 유에스비는요? 경숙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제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경찰이 제 짐을 압수해갔거든요. 그 순간 경숙이가 속삭였죠. 제가 삼켰어요. 검문 받을 때 급하게 삼켰어요. 저는 딸을 바라봤습니다. 스물여섯 살 딸이 목숨을 걸고 유에스비를 지켜낸 것이었죠. 경숙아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한국 대사관 영사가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 보호하겠습니다. 석방 협상이 끝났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무릎이 꺾였어요. 순옥이는 영사님의 손을 잡고 흐느꼈죠. 감사합니다.
정말. 이틀 후 우리는 방콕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습니다. 건물 앞에 펄럭이는 태극기를 보았을 때 저는 그제야 살았다는 걸 실감했어요. 경숙이는 대사관 의무실에서 유에스비 회복 수술을 받았죠. 이천 킬로미터, 우리 가족은 살아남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한국 땅을 밟았을 때 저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어요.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국정원 관계자가 우리를 영접했습니다. 박철수 박사님, 당신이 가져온 정보는 대한민국을 지킬 겁니다. 경숙이가 목숨 걸고 지켜낸 유에스비 속에는 북한의 모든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 핵시설 내부 설계도, 핵탄두 소형화 성공 사실, 과학자 명단 삼백 명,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북한이 이미 한국을 겨냥한 핵무기 이십 기 이상을 실전 배치했다는 사실이었죠. 국정원 회의실에서 그 자료들을 분석할 때 참석자들은 모두 침묵했습니다. 박 박사님, 이제부터 대북정보 분석관으로 일해 주셔야겠습니다. 국정원장이 제 손을 잡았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제가 만든 무기에 대한 속죄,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었으니까요. 하나원에서 석 달을 보냈습니다. 남한 사회적응 교육을 받으며 저는 조금씩 자유의 의미를 깨달았어요. 밤 열한 시에 편의점에 가도 아무도 감시하지 않았고 인터넷으로 북한 소식을 마음껏 찾아볼 수 있었죠. 마트에 물건이 넘쳐나는 걸 보고 순옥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우리가 정말 자유로운 곳에 온 거 맞죠? 하지만 마음 한편은 늘 무거웠습니다. 북에 남겨둔 아들 경철이와 어머니 생각 때문이었어요. 매일 밤 꿈에서 아들을 만났죠. 정치범 수용소에서 고통받는 아들의 모습이 눈에 밟혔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국정원과 씨아이에이가 협력해 극비 구출 작전을 펼쳤고 경철이를 탈출시킨 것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아들을 다시 만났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경철이는 야위고 상처투성이었지만 살아있었어요. 우리 가족 넷은 공항 한가운데서 껴안고 한참을 울었죠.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저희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 누나, 다시 만나서 정말. 경철이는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꼈어요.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저는 대북 전문가로 활동하며 강연과 방송 출연을 하고 있어요. 경숙이는 서울대 물리학과 대학원에 진학했고 경철이는 탈북민 정착 지원 엔지오에서 일하고 있죠. 순옥이는 병원에서 북한 이탈 주민들을 치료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북에는 저희 어머니가 계십니다. 일흔여덟이었던 어머니는 이제 여든이 넘으셨을 거예요. 밤마다 저는 북쪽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어머니, 곧 자유로운 조국에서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만든 핵무기가 아니라 평화로운 통일이 제 속죄입니다. 우리 세대의 통일을 꼭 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그것이 이 땅에 살아있는 탈북자 박철수의 마지막 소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가요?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가볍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숨겨진 탈북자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우리 민족이 하루빨리 자유롭게 만날 수 있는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